네, 안녕하세요. 고객과 기업을 연결하는 소셜 네트워크 채널 브릿지온티비. 오늘 만나볼 기업은 주식회사 동화 에이브이입니다. 지금 제 옆에 하상용 상무님 나와 계신데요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
네, 여기 보니까 아주 카메라도 보이고요.
예. 네.
일단 동화 에이브이 어떤 회사인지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네. 일단 저는 동화에이브이 하상용이라고 하고요. 예, 저희 회사는 방송 장비 기자재를 판매하는 곳인데요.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 어, 중요한 게 카메라거든요.
네.
방송용 카메라를 저희는 판매를 하고요. 그 외에 이제 있는 버추얼 스튜디오, 가상 스튜디오 판매도 하고요. 그리고 보시다시피 카메라 밑에 들어가는 pedestal, tripod까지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
네.
네.
아주 방송 장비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카메라와 관련된, 예. 근데 이번 전시회에 특별히 특화된 카메라를 가지고 나오셨다고 들었어요. 어떤 겁니까?
네, 그렇습니다. 어, 이번 전시대 때 뒤에 보시다시피 어, 일반적으로 많이 들으셨다시피 유에이치디 티비라는 방송을 하기 위해서 그 입력을 잡을 수 있는 유에이치디 카메라를 저희가 선보이고 있습니다. 지금 요게 지금 전시되고 있는 게 유에이치디 카메라인데요.
네.
어, 유에이치디는 일반적으로, 어, 가정에서 보고 있는, 현재 지금 가정에서 보고 있는 에이치디 카메라의 네 배 화질이 더 좋은 그런, 어, 해상도를 가지고 있습니다. 네.
그야말로 화질이 기술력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맞습니다.
자, 앞으로의 어떤 계획과 전망에 대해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저희는 물론 이제 회사이기 때문에 이제 저희 카메라라든가 여러 가지 유에이치디 장비들을 많이 판매하는 게 목적이고요. 아, 그리고 이제 가정에 계셔서 보시는 분들은 앞으로 더 좋은 화질을 볼 수 있고 더 큰 화면으로 이렇게 오면은 이제 가정으로서 더 좀 더 실감 영상을 볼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이 미래에 다가오니까 많이 조금 기다려 주시면 좋겠습니다.
네. 그렇습니다.
네.
앞으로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동화 에이브이의 카메라를 통해서 고화질의 영상을 방송을 통해서 만나보실 수 있게 되겠습니다.
아, 저도 바라겠습니다. <laughs> 예.
<laughs> 자, 지금까지 하상용 상무님과 말씀 나눠봤습니다. 브릿지온티비.